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아주 강한 시세가 나왔는데요. 어제 여러분들한테 또 조정이 한 2, 3일 정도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아주 시세가 강하면은 바로 뚫고 나갈 수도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요. 네, 오늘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뚫고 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좋아 보이고, 일단은 또 여기 121선까지 또 막힘없이 달려줄 가능성이 높다. 일단은 여기까지는 좀 빠른 속도로 올라가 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일단 이 부분에서 좀 이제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원래는 이제 이렇게 막힘없이 한번 딱 조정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위에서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강한 시세를 분출하면서 121선 근처까지 한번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바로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관심 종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글로벌 지금 이제 좀 많이 상승했죠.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좀 빠지는 걸로 보이고, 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수익 실현을 하지 않았나, 그죠? 좀 여기서 이만큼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갔기 때문에 올라갈 만큼 좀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제 뭐 이렇게 그냥 끝나진 않을 것이다. 한 번 더 좀 큰 시세를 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일단 여기 21선을 좀 이탈 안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를 이탈한다면은 좀 큰 시세가 다시 한번 나오기 힘들고, 만약에 이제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뭐 이렇게 쌍봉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쌍봉 만들고 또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더 강한 상승세가 나올 수도 있고요. 네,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하락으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유신도 지금 좀 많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그죠? 유신 여기서 드렸었죠. 여기서 드리고 강한 시세가 분출해서 한번 나왔었고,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죠. 요때 한번 드리고 또 떨어졌을 때 그죠? 빈살만이 안 온다 해서 여기서 한번 드렸었고, 또 요날 한번 드렸죠. 여러분들한테 요날 드려서 이만큼 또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오다가 이렇게 하락한 모습이고요. 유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제 좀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는 있는데, 여기를 좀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21선을 이제 요거 중요하게 좀 보시고, 만약에 이제 여기를 이탈한다 그러면은 이 좀 하락이 좀 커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를 깨지 않는다, 깨지 않고 지지를 보여준다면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을 때 이 6만원 자리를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세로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세아특수강. 네, 세아특수강도 좀 빠졌죠. 여기서 이렇게 큰 시세가 나왔어요. N자 패턴으로 큰 시세가 나왔는데, 여기서 좀 하락이 심하니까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좀 조화롭지가 않고 불규칙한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이제 요런 부분에서 그죠? 뭔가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양봉으로 되돌린다면은 다시 한번 27,000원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희림 같은 경우에도 그죠? 이제 뭐 여기까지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을 시켜놓고 이 떨어지지 않을 것처럼 이렇게 뭐 모습이 나왔었는데 결국에는 밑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떨어지고 말았는데 여기서 그냥 이대로 끝날 것인가, 그죠? 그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이 네옴시티 테마는 뭐 하루 이틀 하고선 끝나는 그런 테마가 아니잖아요. 또 빈살만이가 또 17일 날 오면은 주가가 또 더 폭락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새로운 뉴스거리가 나오면서 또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거는 뭐 알 수 없는 거지만은 일단은 주가들이 많이 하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죠? 하락을 한 상태에서 또 빈살만이가 오게 되면 오히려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빠졌지만은 다시 한번 끌어올렸을 경우에는 또 14,000원을 뛰어넘는 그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철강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주 서서히 올라가죠. 그죠? 이렇게 뭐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으면 이게 올라가는 건가 안 가는 건가 구분이 안 가지만은, 그죠? 또 갑자기 이렇게 또 안 보다가 보면은 또 이렇게 순간적으로 올라가 있고 이런 모습들이 있다고 했는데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조금씩, 그죠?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또 포스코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내년 1분기 때나 좀 정상화가 되고, 그죠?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게릴라 파업을 계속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뭐 이렇게 하락 쪽으로 흐르진 않고 눈에 띄지 않게 조금 조금씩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문배철강도 지금 뭐 거의 눈에 띄지 않죠. 이렇게 살금살금 조금씩 올라간다. 대동스틸도 그죠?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양봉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저항대를 뚫어야겠죠, 아무래도. 네, 알루미늄 테마. 네, 알루미늄 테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그죠? 제가 이 알루미늄 테마 같은 경우는 요 121선 근처까지 상승할 가능성은 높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계속해서 매일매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또 클리어 했고요. 여기서 뭐 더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네, 이제 여기를 121선을 뚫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것이죠. 네, PJ메탈 같은 경우에도 요 근처까지 왔죠. 61선 근처까지 왔다가 좀 빠졌는데 다시 한번 상승세를 좀 이끌어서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조일알미늄 얘는 좀 다른 종목에 비해서 좀 떨어진다. 떨어지지만은 이런 남선 알루미늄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좋은 상승을 보여준다면은 하락하다 말고도 또 이렇게 덩달아 같이 따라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희토류, 이런 유니온 머티리얼 지금 대장으로 계속해서 이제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다가, 그죠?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또 슬슬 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흘러내리고 있는데 지금 뭐 바이든하고 시진핑이랑 만나가지고, 그죠? 뭐 서로 벽 보고 얘기하는 줄, 그죠? 뭐 서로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말들만 그냥 하고 서로 오가는 대화가 아니라, 그죠? 일방적으로 자기 하고 싶은 말들만 계속한다. 그러면 당연히 이런 미국과 중국 신경전은 계속해서 더 심해짐이 심해졌지 좋아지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렇다면 희토류 종목은 당연히 계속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여기를 완전히 깨고 내려가지 않는 이상 2,900원대 여기를 완전히 깨고 내려가지 않는 이상 다시 반등으로 이어질 가능성 저는 크다고 봅니다. 네, 유니온도 지금 보시면은 뭐 크게 이탈하는 거 없죠. 크게 이탈하는 거 없고 좀 이렇게 좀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지만은 요런 데서 이렇게 스무스하게, 그죠? 유턴을 시도하고 있죠. 스무스하게 유턴을 시도하고 있다. 쎄노텍 같은 경우에는 좀 상승을 했다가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은 뭐 아직까지는, 그죠? 밑에서 이렇게 보면은 추세가 상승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티플렉스 등 오늘 아주 강한 시세가 나왔어요. 그죠? 오늘 5.13% 정도 강한 시세가 나왔고, 그렇다면은 아직 희토류가 살아있다라는 걸 지금 이렇게 증명을 해주듯이 뭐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음봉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또 양봉으로 올렸기 때문에 요건 또 내일 강한 시세를 분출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네, AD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를 기준으로, 그죠? 여기를 기준으로, 만약에 이제 이탈을 하게 된다면은, 손절을 좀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안 오죠. 여기까지 안 오죠. 오지도 않고 다시 또 양봉으로 이렇게 뛰쳐 올라가는 거 보세요. 그죠? 좋은 종목들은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졌다 이런 식으로, 리듬을 타요. 리듬을 타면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이제 가만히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식으로 리듬을 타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하락이라고 착각하시면은 그대 바로 이렇게 또 손절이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 AD 테크놀로지 상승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계속해서 쭉쭉쭉 상승해서 18,000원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휴마시스. 네, 휴마시스도 이제 가만히 보시면은 요새 이렇게 리듬을 타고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리듬을 타고 있다. 그죠? 이렇게 올라가면 또 떨어지고 또 올라가면 떨어지고 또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리듬을 타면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다. 우리가 이제 뭐 진단키트 이런 거 생각해 봤을 때, 그죠? 우리가 이제 점점 가을이 이제 겨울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좀 또 확진자가 이렇게 좀 많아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네, 그렇게 판단이 되고, 그러면 이제 뭐 오미크론이나 이런 거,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제 좀 번져서 이렇게 사람들을 좀 괴롭힐 수가 있다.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 진단키트 수요는 다시 증가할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이런 휴마시스 같은 종목들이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네, 세원 ENC. 요거는 이제 뭐 요런 데를 이제 이탈하면은 그냥 손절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안 오죠? 여기까지 안 온단 말이에요. 그죠? 안 오고 양음양, 다시 양음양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이제 61선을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아, 이거 더 크게 상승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만약에 이제 요 저점을 깨고 이렇게 다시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그냥 손절하는 게 낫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요 121선 여기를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21선 이탈한다. 그러면 노터스. 네, 노터스 어때요, 여러분들? 노터스 모습 굉장히 좋잖아요. 그죠? 또 여기서 상승 크게 한번 했죠. 그리고 또 조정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박스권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모습인데, 얼마나 좋아. 그죠? 이 노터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좋아요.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가지고 있으면은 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올라갔다가, 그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면서 자꾸 이제 리듬을 타잖아요. 리듬을 타는 모습이 굉장히 좋다. 이런 것들은 또 가지고 있다 보면 이렇게 또 어느 순간 이렇게 상승해 버린다고. 그죠? 네, 포스코엠텍. 포스코엠텍이 오늘 좀 심하게 빠졌는데, 요거는 그냥, 여기 이제 21선, 요 21선을 기준으로 이탈한다 그러면 바로 그냥 손절해 버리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도화엔지니어링이 오늘 좀 심하게 빠졌었는데요. 여기까지 빠졌다가 좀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 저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내일 만약에 이렇게 이탈한다 그러면 그냥 손절해 버리는 게 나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다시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은 더 큰 시세를 낼 가능성이 높다. 그죠? 한 이런 데까지 12,000원까지도 상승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 지아이텍. 지아이텍은 그죠? 이 좀 상승을 좀 기대를 했었는데, 그죠? 지금 이런 식으로 이것도 굉장히 좀 많은 시간을 이렇게 좀 상승을 했습니다. 그죠? 여기서 한번 상승을 했었고, 또 내려왔다가 또 상승하고, 내려왔다가 또 상승하고, 그죠? 또 내려왔다가 또 상승했죠. 여기서 상승을 하고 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갔었습니다. 그죠? 요렇게 추세가 상승 추세를 이어갔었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좀 미끄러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요까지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그냥 이거는 그냥 21선 이탈했으니까 그냥 손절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성우하이텍.
네, 성우하이텍 이날 드렸죠. 이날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리고 나서, 그죠? 여기서 완전히 큰 대박 수익이 터졌죠. 19.72% 대박 수익이 터졌고요. 이것도 좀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이미 큰 수익이 났기 때문에 뭐 또 더 갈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이제 어느 적당히 먹어야지 또 너무 이제 끝까지 다 먹으려고 그러면 손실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알티캐스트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요날 드렸어요. 그죠? 요날 드렸고요. 요날 드리고 나서부터 또 이렇게 플러스 5.40% 큰 수익이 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 매우 높다. 그죠? 더 상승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요번 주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또 조정을 줄 수도 있지만은 상승은 어느 정도 가능해 보인다라고 볼 수, 한 24,400원 정도까지 이렇게 좀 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대성창투 여러분들한테 이날 드렸죠. 이날 대성창투 이날 드렸습니다. 그죠? 그러고 나서 지금 엄청난 수익이 터졌죠. 그죠? 16.70% 큰 수익이 터졌고요. 오늘도 양봉으로 쭉쭉 뻗어나가는 거 보세요. 네, 현대무벡스는 요날 드렸습니다. 현대무벡스, 그죠? 요날 드렸는데, 이제, 좀 살짝 빠졌어요. 살짝 빠졌는데, 뭐, 거래량도 뭐, 그죠? 크지 않고, 그러니까 극소량이기 때문에, 일단, 음봉으로 돼서 좀 조심을 해야겠죠. 조심을 해야겠지만은, 이제 요런 부분들, 요 부분을 만약에 이제 그냥 이렇게 이탈해 버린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손절해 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요렇게 이제 오더라도 여기서 딱 지지가 될 경우가 있습니다. 지지가 되면은 떨어지지 않았잖아요. 떨어지지 않으면 양봉으로 다시 뛰쳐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도 은근히 이것도 리듬을 타고 있거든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리듬을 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를 확실하게 이탈한다 그러면 손절하시면 되고, 이탈하지 않고 잘 지지를 한다 그러면은 다시 양봉으로 뛰쳐 올라가는지 그런 걸 보시면 좋지 않겠나, 네, 그렇게 생각됩니다. 내일 관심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1월 16일 관심종목 에스트래픽, SK네트워크 인수에 에스트래픽 고속도 전기차 충전소 운영한다. 네, SK네트워크스가 인수작업을 추진 중인 교통솔루션 전문기업 에스트래픽이 고속도로 휴게소의 전기차 충전소 운영권을 획득했다. 에스트래픽의 전기차 충전 브랜드인 SS차전은 한국도로공사가 시행한 고속도로 휴게소 전기차 충전기 사업 민간 공모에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 네, 뉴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에스트래픽 보시면은 아주 모습이 좋죠. 이렇게 상승했다가 조정 주고 또 상승했다 조정 주고 상승했다가 또 살짝 옆으로 조정을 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이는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요것도 내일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상승해서 치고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주봉 좀 볼까요? 네, 주봉에서 보면은 이제 또 여기서 한번 여기까지 올라갔다 내려왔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쳐맞고 내려왔는데 양봉이 다시 형성되면서 요 저항대, 그죠? 이 121선이 있는 저항대까지는 한번 쭉 밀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또 월봉에서 보면은 아직 여기 위에 또 20월선 저항대가 있기는 하지만은, 그죠? 여기서 또 거래량 붙어주고 그러면은 저항대도 한 뚫고 나갈 수도 있다, 잘하면은. 하지만은 여기 저항대가 있으니까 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는 있는 거죠. 5,000원대까지도 5,000원대까지 한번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서 또 뭐 더 상승하려면 더 상승하고 빠지려면 빠지고, 예, 그런 식으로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